내 장점이 뭔지 알아? 바로 젠동인 거야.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블랙로즈 37대 회장 36기 의료경영학과 20학번 이은서입니다.
안녕하세요. UCDC 39, 40대 회장 38기 치위생학과 20학번 이다윤입니다.
동아리 소개 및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동의대 UCDC는요, 경성대, 부경대, 부산대, 동의대 4개 동아리 학교가 연합하여 활동하는 동아리로 매년 다양한 축제와 외부 공연 그리고 자체적인 발표제를 통해 활동하고 있는 동아리입니다.
저희 블랙로즈는 동의대 학생들로 이루어진 중앙 댄스 동아리고요. 저희는 장르를 다양화시켜서 활동하고 있는 동아리입니다.
앞으로 들어올 예비 부원들에게 영상 편지 한 번씩 남겨주세요.
다른 학교 친구들을 다양하게 만날 수 있어요. 저도 지금 다른 학교 친구들이 이제 겁나 많아졌거든요. 여러분도 되실 수 있습니다. 남학생들이 되게 잘생겼거든요. 춤도 진짜 잘 추고. 여기 말고 여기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회장단 라인업이 짱짱해요.
저희도 내년 회장단 라인업이 아마 짱짱할 예정입니다.
너무 잘해요.
근데 저희도 막 그렇게 못 추진 않습니다. 여기가
넘사입니다.
근데 윤서 씨 3학년 아니세요? 내년에 신입생들 들어오면 활동을
현재 동아리 부원은 총 몇 명인가요?
그럼 말해야 할까요?
잠시만요. 블랙로즈는 40명입니다.
저희 UCDC는 35명입니다.
동아리 내에서 남녀 비율이 어떻게 되나요?
저희 두 동아리 모두 성비가 비슷비슷해서 여자 6, 남자 4 정도의 비율을 갖고 있습니다.
동아리 내에 커플이 많나요?
저희 동아리는 없어요.
타임, 타임, 타임. 잠시만요.
없는데 워낙 몸이 부닥치는 일이 연습이 많으니까 뭔가 something이 생길 수 확률이 정말 정말 크다.
왜냐면 얘 남자친구가 저희 UCDC입니다.
동아리방은 어디에 있나요?
저희 UCDC랑 블랙로즈 둘 다 상영관 서점 건물 4층에 동아리방이 있습니다. 연습실도 거기 있어요.
준비하고 있는 지금 춤이 있나요?
네, 있습니다.
너무 불안한데 이거.
둘 다 많아요.
네, 맞아.
어떤 춤일까요? <laughs>
맞아요. 상상했어. 내가 여기 유튜브에서 혼자 춤을 추고 있는 걸 상상을 했는데.
진짜 우리 평생 흑역사야. 그래. 진짜 쉬운 거 가르쳐 드릴게요.
아, 네.
우리 추억이 될 수도 있잖아요.
아, 그러면은 그걸로 대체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휴. 축제 공연도 하셨다고 들었는데 보통 얼마나 준비하시나요?
최소 한 달 정도는 잡고 연습해야 되는데 이번 축제는 저희가 준비 시간이 정말 짧아서 2주 정도 되는 시간에 짬내서 또 연습하고 그렇게 준비했습니다.
팀장님들은 스스로 춤을 잘 춘다고 <laughs> 생각하시나요?
아니요.
그죠? <laughs>
저는 이제 춤보다는 분위기 메이커가 아닐까. 다른 동아리지만 진짜 잘 춰요.
아니라고 부인 안 하시는데요?
아니요, 저는 부인 안 해요.
<laughs>
오, 한번
<laughs>
오, 아, 궁금해요.
보여주세요. 우와.
회비는 얼마 정도 하나요?
블랙로즈도
2만 원이고요.
저희 UCDC도 2만 원입니다.
네, 들어올 때 딱 한 번만 내고 그 뒤로는 안 내요.
네. 자체적으로 발표제를 진행하는데 이제 거기서 조명이랑 음향 빌리는 데다가 쓰고 있습니다. 네, 다 발표제에 이용해요.
중앙동아리와 아닌 거의 그 차이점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학교에서 행사를 한다거나 이제 동아리방의 유무나 학교에서 쓰는 연습실 약간 이런 것들에서 차이가 많이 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UCDC도 그렇고 저희 동아리도 그렇고 두 개 다 30년이 넘은 조금 역사가 깊은 동아리입니다. 그 중에서도 UCDC와 저희 블랙로즈만 저희 동의대학교 중앙동아리 소속인 댄스 동아리인 것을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이캠퍼스라는 연합회에서 추진하는 부산 내에 있는 4개의 대학교에서 각 동아리들이 나와서 공연을 했던 날이 한 번 있었는데 함께 연합 공연을 준비해가지고 같이 이게 멤버들도 섞어서 공연 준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희가 교류가 생각보다 많아서 막 블랙로즈랑 UCDC 경쟁 구도고 막 싸운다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저희가 싸울 때는 그 신입생 모집할 때 빼고는 없습니다.
맞아요. 저희 정말 친해요.
맞아요.
친해요. 친해요. 저희 두 동아리는 학교 내 연습실이 딱 한 개뿐이라서 저희가 격주로 연습실을 사용하고 있는데 부득이하게 연습실을 사용해야 하는 경우가 있을 때는 서로 이렇게 물어봐가지고 우리 써도 돼? 써도 돼? 그럼 써? <laughs> 약간 이런 식으로 연습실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
이름만 보고 여성분들만 들어오는 동아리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 저희는 혼성 동아리라서 남성분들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블랙로즈만 춤 잘 춘다고 얘기했는데 저희 UCDC도 춤 잘 추는 친구들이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저희 동아리는 약간 친목 동아리다 이렇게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고 저희도 엄연한 40년째 이어오고 있는 댄스 동아리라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홍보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희가 12월 7일 수요일 저녁 6시 30분부터 수덕전 5층 대강당에서 발표제를 진행합니다.
인스타 아이디
관련된 내용을 올려드릴 테니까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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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주셔서 봐주셨으면 좋겠고, 혹시 막 시험 공부하다가 너무 지쳤을 때 혹시 춤 보고 싶은 분들 와서 잘 즐기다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경품 추첨도 하니까 많이 와주세요.
경품 제일 좋은 상품이 어떤 건가요?
피자 세트.
저희 동의대 UCDC도 11월 25일 금요일 날에 수덕전 5층 대강당에서 발표제를 진행하는데 저희도 이제 DU 이거 _UCDC 인스타그램 보면은 다양한 소식이 올라오거든요. 유튜브도 있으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동의대 UCDC
블랙로즈
였습니다. <laughs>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UCDC 들어오세요.
블랙로즈 들어오세요. 블랙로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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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로즈.
UCDC 들어오세요. UCDC. <laughs> 감사합니다.